리드 안 하네.
아, 한다. 얘들아, 그냥 내가 볼게. 보세요. Have you ever? 예, have you ever? 너네 이거 상상해봐. 너 중국 가본 적 있어? 라고 물어봐야 돼. 너 중국 가고 없어? 라고 물어봐야 돼.
가본 적이 있어.
가본 적이
근데 나한테 누가 이렇게 얘기했거든. 쌤, 근데 이거 전화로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거 얘들아, have gone 자체가 삼 인칭만 보통 저렇게 씁니다. 일, 이 인칭 쓰지 마세요. 그다음 I have done yoga. I was twelve years old. 요거 여러분 숫자 포함했는 거 아니잖아요. 시점이잖아요. 그리고 since 하시면 돼요. 그 다음 Chris was talking, has been talking인지 뭐 보면 되냐면 얘들아, 뒤에 for two hours 있지. 요거 자체가 지금 현재 완료랑 같이 들어가는 표현이라서 was talking이 안 돼요. Has been talking on the phone 해야 돼. 그 다음 I never use, have never used 있는데 여기 before 있지. 전에가 있으니까 이걸로 가야 된다고. 그 다음 my grandmother is fighting, has been fighting cancer for years. 얘들아 봐봐. for years 이랬을 때 이거 수년 동안이거든. 암과 싸우고 있는 중이다라서 현재 완료인 거를 고르는데 현재 완료 진행 고르면 돼. 그 다음 보세요. 요거가 너무 쉽지만 우리 서술형에 이게 나온다. 대신에 이거 아무것도 안 주고. 봐봐. Mister Green went to Los Angeles. 그린 씨가 로스앤젤레스에 갔어. He is not here anymore. 그는 더 이상 여기 없어. 그러면은 이렇게 물어봐. 어, 쌤, 이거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바꿔야 되는데요? 이거 얘들아, 내용이 뭐야? 그린 씨가 엘에이 갔어. 걔는 여기 없어. 가고 없다잖아. 가고 없다 하면 돼. 뭘 할 건데?
Have gone to.
어. 해,
그 has.
즈, 어. Gone to Los Angeles 이렇게 하면 돼. 그럼 얘들아, 동사를 어쨌든 앞에 있는 거나 뒤에 있는 거 둘 중에 하나를 너네가 가지고 오면 되는 거야. 그럼 봐요. I lost the key to my locker. 내 사물함 열쇠 잃어버렸어. I can't find it anywhere. 나 아무 데서도 못 찾겠어. 그러면 이건 뭐라 얘기해야 돼?
Have lost.
어, 나는 잃어버렸어. 그래서 지금 없어 하면 돼. 다음 봐봐. Amy started running in the park twenty minutes ago. She's still running. 그럼 봐봐. 아, 얘가 이십 분 전에 달리기 시작했구나. 여전히 달리고 있구나. 공원에서 이십 분 동안 달리고 있대. 그러면은 예전부터 지금까지 달리고 지금도 달리고 있다니까 이거 옆에다가 이렇게 써라. 이름 좀 외웁시다. 현재 완료 진행을 여기다 쓰면 돼요. Amy, 니까 have has,
Has.
Has.
has been Has been ing야. 뭐 해야 돼?
Running.
Running 하면 돼.
Running.
그 다음 Jessica and I became friends when we were twelve. 우리가 열두 살이었을 때 친구가 됐어. We are still friends. 우리 여전히 친구야. 제시카랑 나는 친구여 왔다라고 하면 되지롱. Have been friends 하시면 되지롱. 됐죠? 그 다음 내려볼게요. 어법상 알맞은 형태로 바꾸래 얘들아. 자, since가 있지. 그러면 그냥 과거 아니고 현재 완료로 때려야 돼. It was snowing 말고요. 현재 완료인데 봐봐. ing가 있다는 거는 지금 진행 중이다를 강조하고 싶은 거거든. 얘를 현재 완료 진행으로 가면 돼. Has been snowing. 지난주 일요일부터 눈이 오고 있는데 지금도 눈이 오고 있다 이러면 돼요. 그 다음 봐봐. Clara didn't eat anything since last night. 클라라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 이거 있잖아. Since 있잖아, 얘들아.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완료로 가야 되거든. Didn't eat 아니고 has not eat 피피형 뭐냐? Eat, ate, eaten 하세요.
Eaten.
그 다음 has not을 붙이자. 어떻게 붙여야 돼?
Has.
Hasn't. 그 다음 this huge tree has been here since more than two hundred years. 뭐뭐 이후로인데 앞에 현재 완료가 있어서 괜찮은데 more than은 뜻이 뭐야?
이상.
이상이지. 뒤에 숫자 포함했는 기간 있지. 그러면 since 아니고 뭐 해야 되게? For 해야 되지롱. 그 다음 many people are waiting for this computer game for a long time. 얘들아, for a long time 있지. 오랜 시간 동안이잖아. 그러면은 현재 완료니까 have waited 하던지 아니면 어 이거 왠지 약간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 하고 싶다. 그러면 have been waiting 까지 하셔도 됩니다. 다음 I don't know Lucy's brother. 나는 루시의 남동생을 몰라. I have never met him before 아니고 얘들아. Never이 찡겼지만 never 괄호 치세요. 그러면은 have 뒤에 pp 와야 되니까 meet 아니고 met 해야 돼. 됐지? 가보자고. 너, 자, 이거 생각해. 프링글스 먹어본 적 있어? Have you, 자, 얘들아, 뭐뭐 해본 적 있니 할 때 패턴이다. Have you ever pp 하는 거. Eat Nigerian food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나는 애니메이션 영화 미니언즈를 여러 번 보았다. Several times 있지. 여기 여러 번이야. I have watched 하시면 돼요.
그 다음 그녀는 그것을 듣고 난 이후로 식욕을 잃었다. Appetite, 이게 식욕이다. She has lost her appetite since she heard that. 자, 봐봐. 그녀는 지금 식욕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딸꾹질 한다. 하영아, 내 딸꾹질 나와서 네가 이것 좀 해줘.
네?
<laughs> 딸꾹질 난다.
미, 미세스.
자, for 있지?
징어
현재 완료 중에 경계 완결 중에 뭐야?
겨, 개
계속인데 그 중에 밑줄이 세 개네. 그러면 현재 완료 진행이지로 has been teaching입니다.
진행.
됐죠? 다시 자기 노트를 펴보세요. 저는 뒤에 있는 과거 완료까지 할 뻔했어요.
아이고야.
에이, 별거 없대. 별거 없대. 자, 님들. 요거를, 요거를 그대로 떼서 일로 옮긴다. 그러면 그것이 과거 완료야. 다시 다른 색으로 할게요. 요렇게 한다. 이게 이름이 뭐라고? 과거 완료야. 현재 완료는 have 피피였지. 과거 완료는 뭐겠노?
Had
had 피피야. 과거 완료 부정은 뭘까?
hadn't
Had not pp.
had not pp. 과거 완료 의문문 만들면 had 주어 pp. 됐지.
끝일까요, 그러면?
이게 다거든. 근데 자, 우리 과거 완료 포인트 알려줄게. 여기 그냥 작게 추가만 할게.
쓸 공간이 없어요.
응?
쓸 공간이 없어요.
여기 있나?
네.
자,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써볼게. 에 뭐가 먼저 이렇게 써봐. 잘 들어봐. 과거 완료랑 이렇게 물어보자. 현재 완료랑 현재 중에 뭐가 먼저야?
현재 완료.
왜?
그런 그
<laughs> 그, 그 맞거든? 왜 그렇게 생각했어?
to V에서 더 전에 하려면 have를 썼으니까.
맞긴 해. 자, 이거야. 현재 완료라는 게 현재보다 이전 시점에 시작해서 지금까지 영향이니까 시작했는 거 먼저 보면 되거든? 옛날에 시작한 거니까 얘보단 얘가 먼저야. 그럼 봐봐. 과거랑 과거 완료 중에 뭐가 먼저게?
과거 완료.
과거 완료지. 이거임, 여러분. had 피피랑 브이이디 이렇게 있으면 이게 먼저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게 먼저일 때 얘를 다른 이름으로 뭐라고 부르냐면 존나 과거라고.
부를 거예요. 사실은 존나 과거 아니고 대과거거든. 이거야. 얘들아, 과거랑 had pp, ed랑 had pp 중에 뭐가 먼저야? 임마가 먼저. 임마 이름 존나 과거. 존나 과거 하면 과거보다 더 옛날인 것 같지 않아?
네.
그거 물어볼 거야. 너네 책 사십 쪽 한번 펴볼래? 이거 진짜 볼 거 하나도 없다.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자, 과거, 과거 완료 특징. 자, 과거 완료 옆에다가 이렇게 써놓으세요. 어, 존나 과거라고. 그냥 과거랑 과거 완료 중에 뭐가 먼저다?
과거 완료.
과거 완료가 먼저야. 나는 존나 과거라고 할 거야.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특징. 문장이 두 개가 나올 거야. I had never eaten fondue before I came to Switzerland 했을 때 여기를 끊어. 그럼 얘들아, 동작이 두 개가 있거든? 이게 있어. 이게 있지. 아무것도 보지 말고 had never eaten 하고 came 중에 뭐가 먼저게?
Have never eaten.
음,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그럼 봐. 이게 먼저 일어난 동작이니까 당연히 얘는 과거니까 얘보다 먼저인 had 피피를 써야 된다. 이거밖에 없어. 둘 중에 뭐가 먼저 일어난 일인지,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동사 시제를 똑같이 두 개를 주잖아. 그럼 너네가 합리적으로 판단해서 화장실 문을 열어야 들어갈 수 있잖아. 들어간 다음에 문을 열었다 이러면 안 되잖아. 닫았다가 나와야 되잖아. 그런 거 판단해갖고 쓰는 거밖에 없어. 이것도 막 끊어봐. The party has already finished. 파티가 끝났어. When I arrived there, 내가 거기 도착했을 때. 그럼 봐봐. 내가 도착한 거랑 파티 끝난 거 중에 뭐가 먼저? 파티 끝난 게 먼저. 이렇게 가면 돼. 이거밖에 없어. 그 다음 봐봐. He had lost his wallet, so he couldn't pay the taxi driver. 그가 지갑을 잃어버렸어. 그래서 그는 택시 운전사한테 돈을 못 줬어. 그냥 해석은 하면 돼요. 근데 뭐가 먼저인데 지금 두 개의 사건 중에?
조건.
어, 지갑 잃어버린 거. 됐지. 그 다음 봐봐. They had lived in Tokyo for ten years before they moved to Seoul. 봐봐. 걔들이 서울에 이사 온 게 옛날이긴 한데 그거보다 더 이전에 도쿄에 십 년 동안 살았었다고. 그거야, 얘들아. 됐니? 밑에 거는 그냥 볼게요. 우리 그냥 볼게요. 이거 방금 내가 설명한 거야. 과거 완료 진행형. 이거 아까 그거랑 똑같아. 현재 완료 진행형. 과거의 특정 시점 이전부터 그 시점까지 계속 진행이니까. 그러니까 아까 그 표에서 얘들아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고 과거 언제까지 계속 지속이야. 이렇게 보면 돼요.
지우고. 자, 봐봐. I had been playing basketball. 나는 농구를 하고 있었어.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When I fell and hurt my ankle. 내가 넘어져가지고 발목 다칠 때까지 한 시간 동안 농구하고 있었어. 다친 거보다 이게 먼저기는 한데 그 전에 계속 하고 있었다 이거야. 그 다음 they had been arguing for hours before they made a decision. 그들이 결정을 내린 시점보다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아니고 몇 시간 동안 계속 말다툼하고 있었다고. 아, 그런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 미래 완료. 아, 개귀찮은데 노트 한 번만 마지막으로 펴볼래? 자, 미래 완료 그래프. 하영아, 기억나나?
네.
현재 완료는 이렇게 생겼지?
네.
과거 완료 이렇게 생겼어. 현재 이전에 어떤 시점이 시작해서 이렇게 하고 과거 이전에 어떤 시점이 시작해서 이렇게야.
네.
그러면 미래 완료도 이렇게겠지? 이러면 틀려.
앞쪽.
아니, 어떻게 그려야 돼?
미래 뒤에.
언젠가, 자, 이거는 시작 시점이 여기가 아니야. 언제 시작했는지 몰라. 근데 언제 끝나는 거야. 이렇게 해야 돼. 다시 시작 시점은 몰라요. 근데 얘도 똑같거든. 근데 얘는 뭐가 중요하냐면 미래 언젠가 끝나. 작년까지는 저 앞에 있는 푸르지오를 내가 예시를 들었어. 언제 건설했는지 모르겠는데 다 지었잖아. 그게 나중에 언젠가라고. 형태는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게? Will.
Will pp.
뒤에 동사 원형이니까 will 피피라니 이 사람아. Will have 피피.
쩝, 쩝, 쩝.
됐죠? 그러니까 미래 특정 시점에 끝난다라고 보면 돼. 그리고 개귀찮지만 다시 책으로 돌아가서 예문을 좀 봅시다.
후.
Oh, I will have finished my presentation by the time you get here. 내가 끝내볼게. 아직 안 끝냈어. 나중에 끝낼 거야. 내 발표를 by the time 뭐뭐 때까지거든. You get here. 네가 여기 올 때까지 끝내볼게. 됐지? 그 다음 봐봐. If he watched the musical again. 만약에 그가 뮤지컬 다시 보면 he will have watched it four times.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만약에 이걸 다시 보면은 그 순간에 그는 본 걸 거야. 그거를 네 번 이렇게 되는 거지. 밑에 거 또 보세요. 우리는 이거 얘들아 사실 크게 볼 일이 없어. 우리는 현재 완료 진행 정도까지만 시험에 나와. 미래의 어떤 시점에 끝나는 게 이거고요. 그 시점에 계속되고 있으면 will have been ing 쓰면 돼. By midnight 이거 자정. 자정까지 I will have been doing my English homework for three hours. 자, 그러니까 지금이 아홉 시인 거야. 야, 열두 시 되면 내가 하고 있는 중일 거야. 그때도 못 끝낸다는 거지. 내 영어 숙제를 세 시간 동안 하고 있는 중일 거야. 그리고 그때도 하고 있을 거야. 이런 뜻이야. 됐어? A만 하세요. 제가 나머지는 풀어드릴게요, 여러분. A만 하세요. Let's do A.
캡틴스 주는 거야? 말하지 마. 정아, 저 많이 바빴나?
음, 특히
어제 어제 그냥 물어가지고 어제 할라 했는데 계약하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없었어.
새벽 세 시쯤에 일어나려고 해요.
일어난다고?
그때도, 그때도 별 끝나가지고.
그 계약하고 나서 있잖아. 진짜 진짜 귀찮은데 이틀에 나눠서 해야 된대.
네.
얼마 걸렸냐 숙제? 개빨리 했는데. 합시다. 얘들아, 봐봐. 이게 있거든? 여기에 next month가 있잖아. 그러면 이게 다음 달이면이잖아요. 그러면 이거야. 그녀는 살고 있는 중일 거야. 부산에 일 년째 다음 달이면 무슨 얘기냐? 다음 달이면 얘가 부산에 산 지 일 년 된다. 이 얘기예요. Next month가 있어서 will have been living으로 가면 되고 다음 complete 뜻이 뭐게, 하영아?
완료하다.
오케이, 그럼 봐봐. 그들은 뭔지 모르겠는데 the whole course, 전체 코스를 by next month, 다음 달이면은 완료할 거다 이래 가야 되거든. Will have completed 하면 돼요. 그 다음 I 어쩌고 my smartphone, so I bought a new one yesterday. 어제 새로운 거를 샀대. 앞에 잃어버렸다가 나왔지. 그러면 샀는 거보다 잃어버린 게 먼저여야 되니까 have lost야, had lost야?
Had.
Had lost예요. 그 다음 여기를 끊어봐. 나는 뭐 기다린 것 같아. For two hours, 두 시간 동안. 근데 when the concert started 했을 때 콘서트가 시작한 게 과거지. 그러면 이거보다 이전 상황에서 기다린 거잖아. 그러니까 have been 아니고 had been으로 가야 돼. 그 다음 she 어쩌고 저쩌고 그녀가 식사거든. 이거를 요리를 해본 적이 없다 그러네. Before she took a cooking class. 그녀가 cooking class 듣기 전에요. 이거 있지. 이거보다 먼저 있는 거. 뭘로 가야 돼? Had never cooked로 가야 돼. 자, 갑시다. 다음 달, 다음, 다음 해 아니고 내년이면 데이비드랑 빅토리아가 결혼한 지 십오 년이 됐을 거야잖아. 여기 지금 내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will만 넣으면 돼. Will have been married for fifteen years 하시면 돼요. 그 다음 all the tickets have been sold. 얘들아, 여기다 써볼래? be 피피거든. 이거 수동이다. 티켓은 파는 게 아니고 팔려지는 거잖아. 그래서 have been sold 하면 이거는 현재 완료 수동이야. 시제는 현재 완료고 태는 수동이에요. 모든 티켓이 다 팔렸었어. 그래서 I couldn't go to the concert. 콘서트에 못 갔단데 얘들아. 여기 과거지. 봐봐. 이게 couldn't go야. 근데 지금 all the tickets have been sold 그러면은 이렇게잖아. 문장이 성립하게 안 성립하게? 안 되거든요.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그러면 이게 had 들어가야 된다고. 그다음 봐, by the time 한 뭐뭐 때까지라 하면 된다. By the time I graduate from school. 내가 학교 졸업할 때까지 I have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자, 여러분 이것도 보세요. 저는 줄 긋는 걸 굉장히 권장드리거든요. 내가 학교를 졸업할 때까지라고 하면 얘들아, 이건 지금 시제가 어때? Graduate. 시제 뭐야?
미래.
그지? 이거 지금 현재형으로 쓰긴 했는데 내가 학교 졸업할 때쯤이면 이런 얘기잖아. 그럼 요건 사실은 나중에 대한 얘기거든. 그러면은 어 내가 서울에 오 년 동안 살아는 상태일 거야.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요 친구는요, 어떻게 돼야 돼요?
유력.
Will have Been leaving으로 갈 거야, 얘들아. 미래 완료 진행으로. 까다롭다, 시제는. 다음 봐봐. Lionel Messi has just made a goal when I turned on T V. 자, 내가 TV 켰을 때 얘가 막 골을 넣은 건 알겠어. 근데 티비를 켠 게 과거지. 티비를 켠 게 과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하고 영향이어야 되니까 얘보다는 먼저여야 되잖아.
에, had,
Had. 다음 the plane for New York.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는 has already left. 이미 떠났어요. When I arrived at the airport. 내가 공항 도착했을 때 도착했는 것보다 이게 먼저여야 되잖아.
had.
Had 이렇게 가야지. 됐나? 자, 완료 진행형은 여러분 해보세요. 요거는 음, 다 같이 봐야 돼. 가위바위보에서 지는 사람이 해보자. 완료 진행형 바꾸세요. 완료 진행형이니까 얘들아, 현재 완료일 수도 있고 과거 완료일 수도 있고 미래 완료일 수도 있어. 풀어봐. C번 풀어봐. 얘들아, 앞뒤에 동사 다 봐야 돼. 문장 두 개씩 있어요. 잘 모르겠지.
아니요?
정말.
아니요, 너무 잘 모르겠어요.
가볼게요. 제가 할게요. 얘들아, 봐봐. 나의 의식의 흐름을 봐봐. I passed the audition after I practiced for three years 했잖아. 나는 오디션을 통과했어. 언제?
삼 년 연습한 후에.
삼 년 후에. 뭘 한 후에?
연습.
연습한 후에. 그럼 봐봐. 나는 삼 년 동안 내가 오디션을 통과했을 때 이렇게지. 그럼 봐봐. 내가 오디션을 통과했을 때 삼 년 동안 뭘 한 상태였냐?
연습.
연습이죠. 그럼 연습을 가지고 와야 되거든. 근데 봐봐. 뒤에 past가 있잖아. 그러면 이거보다 먼저니까 과거보다 먼저인 거 우리는 존나 과거를 써야 된다고? 그러면은 had been인데 완료 진행형 쓰라 그랬잖아. had been ing 쓰면 돼. practicing 이렇게 가야 돼. 그 다음 봐봐. I started traveling around Europe six days ago. 나는 육 일 전에 유럽 여행 시작했어. Tomorrow will be my seventh day. 내일이 일곱 번째 날이 될 거야. 그럼 봐봐. 일주일째 여행하는 걸 거야. 내일이면 아, 여기가 내일이고 내가 지금 여행하고 있는 중이다. 미래로 가면 되잖아. 그러면은 will have been traveling 이렇게 가야지. 자, 괜찮아요. 틀려도 돼요. 여기는 어려워요. 저도 봐요. L 한 개인데 L 또 두 개 갈겼잖아요. 전에도 내 L 두 개 썼다. 이거 traveling 할 때. 내가 그랬었거든. 내, 내 쥐약 단어야. 그 다음 봐봐. He moved to Beijing two years after he started learning Chinese. 그가 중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지 이 년 후에 어디로 갈게?
한, China, 베이징.
그럼 봐봐. 그는 여기 봐봐. Moved 있지. 이거보다 먼저 해야 되니까 간단하게 그냥 had, 우리 그냥 완료 진행하라 했잖아요. Learning Chinese for two years when he moved to Beijing 이렇게 가면 돼. 다음 봐봐. 그녀가 내게 전화했을 때 나는 이미 퇴근하고 없었다거든. 그녀가 전화했을 때지. 저거보다 먼저 had P P, had already left 하면 되지로. 그 다음 내가 런던에 도착했을 때 삼 일째 비가 내리고 있었대. 얘들아, 삼 일째 비가 내리고 있었단데 이거 그러면은 지금 완료 진행으로 쓰라는 얘기구나. 근데 여기가 과거지. 그러면 이거보다 먼저 해야 되니까 과거 완료 진행이구나. Had been raining 하면 돼요.
다음 봐봐. 그 로봇 강좌가 끝날 무렵에 데이브는 로봇을 만드는 법을 배웠을 것이다 하고 딱 봤는데 얘들아, 어때? 뭐뭐일 것이다, 할 것이다. will이잖아요. will have, 이거는 그냥 learned 하면 돼. 아, 언젠지 모르지만 이렇게 강좌가 끝날 무렵에 얘는 다 배웠을 거야. 이런 의미야. 그 다음 존 씨는 내년이면 이십 년째 변호사로서 일하고 있는 게 될 거야. 어? 내년이면?
Will.
것이다. 근데 일하고 있는 이래. 진행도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 will have, 자, been 써야 돼요. working 쓰시면 돼요. As a lawyer for twenty years next year 하시면 됩니다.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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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